안녕. 자, 저번 영상에 이어서 이번 영상에서는 다마고치썸 외출 장소를 다 열어보려고 합니다. 일단 제가 어디까지 키웠냐면은 저번 영상에서 제 거가 다 남아가 태어났잖아요. 한쪽은 마메치로 자랐고 한쪽은 쿠로마메치로 자랐어요. 그래가지고 한쪽은 지금 쌍둥이는 여아고요. 요거는 남한데, <laughs> 남한데 너무 예쁘게 자랐죠. <laughs> 그래가지고 현재 이 세고 이렇게 자란 상태입니다. 그래서 결혼도 이따가 해볼 거고 외출 장소를 천천히 열어보려고 합니다. 일단 냠냠 스트리트를 열을 건데요. 냠냠 스트리트는 여기서 이제 오므라이스를 먹어주면 되는데 오므라이스를 세 번만 먹어주면 돼요. 이렇게 외출 장소가 열립니다. <laughs> 이거 빨려 들어가. <laughs> 냠냠 스트리트가 열렸습니다. 냠냠 광장. <laughs> 바람을 따라왔지. 지금 다마고치 별에서 가장 핫한 곳, 그게 바로 냠냠 스트리트야. <laughs> 햄버거가 맛있게 느껴지는 건 조리법 소스는 물론 재료 덕이기도 하죠. 아삭, 항상 신선하고 아삭아삭한 채소를 가져다주는 농장이 고마워요. <laughs> 햄버거 먹고 싶다. 지금 저 배고파요. <laughs> 냠냠 스트리트에는 이제 게임이 있네요. 먹고 싶은 초밥이 이렇게 순서가 왔을 때 빨리 선택해주면 되는 게임이에요. 이렇게, 이렇게 어렵지 않네요. 몇 번 하면은 그냥 바로 이백 골드를 받을 수 있네요. <laughs> 자, 그 다음 외출 장소는 냠냠 스트리트를 열 번 이상 왔다 갔다 하면 된다고 하네요. <laughs> 진짜 한글로 대화를 보니까 너무 재밌네요, 이거. <laughs> 이렇게 얌얌 스트리트를 왔다 갔다 하다 보면은 이렇게 농장이 열립니다. 그러면은 사과 차를 타고 <laughs> 아, 너무 귀여워. 이렇게 사과 차를 타고 도착. 농장에 외출할 수 있게 됐어요. <laughs> 농장에서는, 음, 게임은 없고 내 농장이라는 게 있는데 한번 농장에도 놀러 갈 수 있어요. 여기서 뭐 하는 걸까? 어서와 어떤 과일이 자라날까? 음, 여기서 뭔가 심을 수 있나 봐요. 뭐지, 지금 심은 건가? 잘 크고 있대요. 다시 한번 가보니까. 오, 벌써 새싹이, 아, 이렇게 뭔가 이렇게 크나 봐요. 자, 그 다음 외출 장소는 장난감 마을을 열 건데, 장난감 마을은 여기 이제 백화점에 다마데파로 가셔서 액세서리 중에 북이 있어요. 장난감 북이. 그거를 구매하신 다음에 착용을 해주시면 됩니다. <laughs> 그러면은 이제 외출 장소가, 어? 놀았어? 너랑 나 같이 더 많이 놀고 싶어졌어. 날 따라와. <laughs> 아, 이런, 진짜 너무 귀엽다. 솔직히 미츠 할 때는 별로 뭐 무슨 말인지 모르니까 아무 생각이 안 들었는데 너무 귀엽다. <laughs> 이렇게 장난감들이랑 장난감 마을로 장난감 파크라고 되어 있네요. 장난감 파크. 이게 아이콘 배경 디자인이 그 설정에 가서 바꿀 수 있었을 거예요. 여기 밑에 보면 아이콘 배경 있잖아요. 아까 농장 외출 장소 열었을 때도 농장 거를 받았고, 요렇게 농장, 농장 이제 메뉴 같은 거 볼 때 요렇게 된다는 거예요. 오, 이거는 이제 장난감 파크 열었을 때 받은 거예요. 어, 저는 이걸로 해야겠네요. 이게 더 귀엽다. <laughs> 우리 형제는 항상 같이 다녀. 다른 한 명 동생인 노란 크레용은 다른 데에 놀러 갔어. <laughs> 장난감 파크 안에서 만나면 알려줘. 인형 좋아해? 블록이나 로봇 좋아해? 맞아 맞아. 여기는 장난감을 좋아하는 네가 즐겁게 놀 수 있는 장소야. <laughs> 내가 잘하는 거, 난 장난감의 기본적인 구조를 천천히 생각하는 걸 좋아해. 그래서 블록이나 퍼즐을 잘 맞춰. <laughs> 나중에 요 로봇이랑 결혼하고 싶다. <laughs> 첫 번째 메뉴 트램펄린은 이제 게임인데요. 왼쪽으로 화살표가 뜨면 왼쪽 거를 누르고 오른쪽에 화살표가 뜨면 오른쪽을 누르세요. 재밌겠다, 방방. <laughs> 자, 그 다음 외출 장소는 이제 스포츠 플라자인데, 스포츠 플라자의 외출 장소를 여는 게 조금 까다로워요. 그래가지고 지금 총 두 대와 통신을 해야 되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어저께 이제 둘이랑은 통신을 해서 이제 한 대와 통신을 한 상태고, 이제 두 번째와 통신을 하려고 지금 판타지를 켰습니다. <laughs> 통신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둘이서 너무 신나게 노는데? <laughs> 두 대와 통신을 했고요. 그런 다음에 공을 가지고 놀면 되는 건가? 공. 음, 됐다, 됐어. 플라자 여는 이벤트가 골이 냈네? 나이스 슛. 그나저나 더 많은 스포츠를 즐길 수 있는 곳을 알고 있는데 같이 가지 않을래? 옆에 생긴 거 봐요, 진짜. <laughs> 스포츠 플라자에 외출할 수 있게 됐어요. 스포츠 플라자에 온 걸 환영해. 앞으로 자주 놀아줄 거지? 그럼 간다. 힘내라 힘. 여러 스포츠를 즐겨봐. 파이팅. 좋은 추억 많이 만들어. 친구를 응원하고 싶은데 응원 도구가 없는 건 말도 안 되지. 그래서 난 항상 <laughs> 머리에 달고 다니면서 누구보다도 빠르게 응원해줘. <laughs> 준비 시작. <laughs> 아이고.
지금 판타지하고 통신을 두 번 정도 했더니 요런 것도 생겼거든요. 커플 배지라고? <laughs> 처음 본다 이거. 그냥 막 왕따시만하게 붙어있네요. <laughs> 되게 좋아한다. 뭐야? 자, 이렇게 지금 이쪽은 여아들이고 이쪽은 남아니까 한번 결혼을 시켜보려고 하거든요. 일단 친밀도가 없어도 프로포즈가 될까요? 뭐. 어, 되네? 대박 사건. 이거 지금 썸이, 썸 매지컬이 할로윈 디자인인데 지금 파스텔에 펌킨츠가 있으니까 결혼을 하면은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어, 결혼 되네? 있잖아요, 펌키츠가. 그때 그냥 요거를 남겨두고 싶으시면은 건전지를 빼버리세요. 이렇게 <laughs> 지금 방금 뺐거든요. 그러면은 이렇게 기기들끼리서도 이렇게 유전자 나눔이 가능합니다. <laughs> 그래도 이렇게 결혼을 하면은 그래도 나름 좀 예쁜 유전자들을 썸에 가져올 수 있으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. 어, 또 쌍둥이야. 우와, 쌍둥이 진짜 잘 나와요. 나만 잘 나오는 건가? 자, 이제 뷰티 살롱을 열려고 하는데 뷰티 살롱은 이제 염색을 두 번 해야 돼요. 그래가지고 지금 요 모습이 염색을 한 번 한 모습이거든요. 요 연노랑색은 이제 레몬파이를 다섯 번 먹여서 나온 색깔이에요. 그래서 그 다음은 요 크림 슈트로 이제 흰색으로 염색을 해줄 거예요. 자, 이렇게 크림 슈트를 다섯 번 먹여주면은 <laughs> 흰색으로 두 번째 염색이 다 됐습니다. 자, 이렇게 마당으로 나가면은 이제 외출 장소 이벤트가 열립니다. <laughs> 뷰티살롱 이벤트는 처음 봐요, 지금. 저 사람들 멋지지? <laughs> 아니, 우리가 스타일링 한 거야. 너도 변신해 볼래? 분명 마음에 들 거야. 뷰티샵에 외출할 수 있어요. 어, 아이콘 배경 또 얻었네요. 뷰티. 오, 뷰티 예쁘다. 오, 이걸로 또 바꿔야겠어요. <laughs> 미용에서 중요한 건 용기가 아닐까? 난 모두가 여러 헤어스타일과 패션에 용기를 내서 도전해봤으면 해. 분명 새로운 널 만나게 될 거야.
시크치와 함께 뷰티샵에 가게를 오픈했어. 손님에게 어떤 스타일을 제공하게 될까 기대해줘. <laughs> 랄랄라 뷰티샵, 여기는 아름다움을 향한 꿈, 희망 모든 게 가득한 곳. 뷰티샵, 여기는 더 멋짐, 나를 만날 수 있게 도와주는 곳. 우리 집 코프레샵도 잊지 마. <laughs> 얘도 진짜 예쁘게 생겼다. 음, 어서 오세요. 오늘은 어떤 헤어스타일로 할까요? <laughs> 뭐야? 별로다. <laughs> 그 다음에는 밤하늘 연구소를 열어봐야 되는데 밤하늘 연구소가 저녁 일곱 시가 지나야 되거든요. 그래서 일단 임시로 시간을 일단 조작을 해놓을게요. 설정을 해놓은 다음에 다마데파로 가서 배경을 하나 구매해야 돼요. 이 천문대 리빙을 하나 구매해주세요. 그리고 나서 마당으로 나가주시면 돼요. 오! 그러면 밤하늘에 유성이 떨어지죠. 야호! <laughs> 별이 예쁘게 보이는 장소를 알고 있는데 놀러가 볼래? 달을 타고. <laughs> 오! 밤하늘 실험실에 외출할 수 있게 됐어요. 어? 여기도 아이콘 배경 있네요. 별자리. 이것도 예쁘네요. 또 이것도 해놓으시다. <laughs> 밤하늘 실험실 기념품으로 우주 느낌이 물씬 나는 머리띠나 액세서리는 어때? 나도 시간 나면 사러 가고 싶을 정도야. 달치에서는 귀여운 토끼티가 떡을 찍고 있다고 생각하겠지만 큰 천체망원경으로 봐보면 의외로 나 같은 다마고치가 있을지도. <laughs> 내가 넌 무슨 별자리야? 라고 물어봤을 때 내가 대답해 준다면 내 머리와 등에 있는 별들을 순간적으로 움직여서 그 별자리를 만들 수 있어. 아마 넌 몰랐겠지만 <laughs> 아마 넌 몰랐겠지만 <laughs> 망원경에는 뭐가 있을까요? 안녕, 어서와. 망원경으로 보면 대체 뭐가 보일까?
<laughs> 지구가 윙크했어. 이거 또 보면 또 다른 거가 나올까요? 한번. 어? <laughs> 아, 해가. 음, 여러 가지 모션이 있나 봐요. 자, 이제 드디어 마지막 외출 장소가 남았는데 이거는 메르헨이랑 매지컬 둘 다 이제 각각 다르게 외출 장소가 되어 있어요. 그래서 메르헨이랑 매지컬을 둘 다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. 먼저 메르헨의 외출 장소를 한번 열어볼게요. 백화점에서 리폼을 또 한번 구매를 해주셔야 돼요. 요 드림 리빙을 구매를 해주시고 매지컬에서는 매지컬 리빙을 해주셔야 돼요. 요렇게 요게 드림 리빙, 요게 매지컬 리빙입니다. <laughs> 둘 다 예쁘네요. 요렇게 메르헨에서는 아침 일곱 시 때 나가줘야 돼요. 아침 일곱 시 때에 마당에 나가주면은 요렇게 외출 장소가 열립니다. 오, 귀여워. 오, 메르헨랜드에 외출할 수 있게 됐어요. 다마고치들의 꿈이 모인 리조트 안에서도 가장 꿈이 가득한 공간. <laughs> 그게 바로 메르헨랜드야. 너도 분명 만족할 거야. 내가 보장해. 안녕, 난 유니콘치야. <laughs> 여기는 레인보우 힐즈와는 조금 다른 매력이 가득한 곳이야. 마음껏 하늘을 날고 바다에서 헤엄도 치고 놀러오길 잘했어. 메르헨랜드에 온 걸 환영해. 난 페어리치라고 해. 내가 여기에 놀러 올 거라는 걸 알고 있었어. 그래서 정말 기대하고 있었어. 메르헨 라이드. 굿모닝 캐슬에 온 걸 환영해. 아침 일찍부터 놀러와줘서 고마워. 정말 기뻐. 고마우니까 선물을 줄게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.
어, 선물 주는 거를 못 찍었네요. <laughs> 메르헨랜드를 열어봤으니까 매지컬랜드를 가볼 거예요. 매지컬랜드는 이제 저녁 일곱 시에 이제 마당에 나가야 돼요. 열리는 거는 메르헨랜드랑 약간 비슷하네요. 음, 아까 뒤에 나오는 캐릭터들이 좀 다르다. <laughs> 모처럼 리조트에 왔으니까 매지컬랜드에서도 놀다 가야지. 이것 봐, 하늘도 굉장히 매지컬하잖아. 나 말고 쿠로바토치가 구석구석까지 안내해줄 거니까 재밌게 놀다 가. 뭐? 마조리치가 내가 매지컬랜드의 구석구석까지 소개해줄 수 있을 거라고 했다고? 정말 항상 <laughs> 이런다니까. 아, 그런데 그것도 괜찮겠다. 다이어트도 될 것 같으니까 즐겁게 안내해줄게. <laughs> 어, 생각보다 이거 실물로 보니까 되게 귀엽네요. 박쥐 너무 귀엽다. <laughs> 안녕, 매지컬랜드의 아이템은 전부 두근두근 매지컬하지. 특히 음식이 굉장히 두근두근 매지컬하다고. Good evening, 어서와. 원래는 이미 잘 시간인가? 방해해서 미안. 고마우니까 선물을 줄게. <laughs> 그럼 오늘 밤도 좋은 꿈 꿔. 오! 지금 받은 선물이 액세서리 같은데 액세서리는 프렌즈기가 돼야 착용할 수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지금 <laughs> 제가 착용을 못 해드리네요. 아쉽다. <laughs> 요렇게 외출 장소는 모두 열어봤습니다. 그래가지고 외출 장소 마지막 거는 이제 메르헨이랑 매지컬 하나씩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런 거 거기서 나오는 캐릭터들하고 그런 차이 정도뿐이라서 음, 거기에 나오는 캐릭터가 마음에 드는 게 뭐가 있는지 한번 찾아보시고, 뭐 디자인이 예뻐서 뭐 근데 두 개 다 뭐 구매를 해도 좋을 것 같아요. <laughs> 자, 이렇게 간단하게 외, 외출 장소랑 일본 다마고치랑 이렇게 통신으로 결혼도 해봤습니다. 썸이 어플 통신은 안 돼서 조금 아쉬운데 그래도 일판이랑 결혼은 되니까 예쁜 유전자를 가져올 수는, 조금씩 가져올 수는 있어서 그나마 그게 다행인 것 같아요. 만약 더 궁금한 게 있으면은 이제 더보기란에 다마고치 카페 주소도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이제 여러 가지 궁금한 거 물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안녕! <laughs>